팔월 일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살아난 자들답게 여러분의 몸을 의를 행하는 도구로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성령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yes 아니면 no이다. 간단하다. 회색지대는 없다. 그리고 우리의 대답이 no라면 이에는 아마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이다. 첫 번째로는 성령이 내주하지 않기 때문이고, 즉 성도라고 착각하고 있지만 성도가 아닌 경우, 그것이 아니라면 성령의 인도하심보다는 나의 자아의 선택을 우선 따르기 때문일 것이다. 성도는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자기 의지대로 행동할 것인지. 만일 성도가 아니라면 오히려 선택권은 없다. 그들은 모두 자기 의지가 이끄는 대로 행동한다. 그게 선이든 악이든 결국에는 죄를 짓는 쪽으로 사용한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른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몸을 죄를 짓는 쪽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긍정적으로 표현하자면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의 몸이란 전 인격을 의미한다. 즉 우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만지고 다루고 행하고 오고 가고 사랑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쓰여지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전능하신 하나님은 왜 우리의 몸을 원하실까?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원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몸이 살아있는 성전이기도 하거니와 그의 영광을 위해 쓰여지고 사단의 세력을 대적하는 그의 의의 무기로 사용되고 결국 그의 왕국을 건설하는 도구로 사용되길 그가 원하시기 때문이다. 한편 사도 바울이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라고 할 때 명령형의 동사 드리라는 원어 성경에서 아오리스트 시제를 취하고 있다. 이것을 완료상 또는 시동상으로 해석해도 좋지만 어쨌든 우리의 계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것만큼은 사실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성화를 자동적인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될 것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차라리 성도의 의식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는 편이 더 타당할 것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칭의는 마음의 문제이지만 성화는 의지의 문제라고 보는 편이 맞지 않을까?